코로나십구에 대통령 선거까지 맞물리면서 지방선거에 나설 선출직들이 현역 프리미엄을 누리지 못하는 전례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선이라 쓰고 지방선거로 읽어야 하는 선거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현승 기자입니다.
지방선거 걱정은 대선 이후에 하자는 게 민주당 중앙당의 방침입니다. 예비후보 등록은 대선 이후에나 가능하니 출마 예정자 자격이 최선입니다. 이 출마 예정자들이 줄이어 출판 기념회를 열고 있습니다. 주말 휴일 사이 장성, 영암, 광양, 화순 등지에서 출판 기념회로 출정식이 잇따랐습니다. 대선 총괄사령관이 직접 특정 행사를 축하하기도 하는 등 중앙당의 생각과 지역의 분위기가 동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노무현 대통령의 말씀을 꺼낸 이유는 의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정치인이 저는 김한종입니다.
대선이라 쓰고 지방선거로 읽어야 하는 현재의 선거운동에 속이 타는 건 현역 선출직들도 마찬가지. 각종 행사 등을 통해 후보 등록 직전까지 최대한 유권자들에게 자신을 노출하는 이른바 현역 프리미엄을 거의 누리지 못하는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입니다. 전현직 대결 구도의 목포시의 경우 박홍률 전 시장은 이재명 후보 캠프 산하 공동위원장 자격으로 대선 운동에 돌입하며 사실상 공개적으로 정치 활동을 재개한 반면 코로나십구로 목포시에 각종 행사 등이 열리지 못하거나 축소되면서 김종식 현 시장은 오히려 활동 반경을 넓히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문화도시 목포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적극 협조해 주실 을 주제로 이공이이 목포 뮤직데이를.
이제 대선까지 남은 날은 이십여일. 대선 운동을 가장한 자기 선거 운동 중인 입지자들도 현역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는 선출직들도 모든 정치 상황이 속 시원하게 지방선거로 전환될 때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